하나님 말씀은 요한계시록 3장 1절부터 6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3장 1절부터 6절까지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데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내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네게 이를는지 내가 알지 못하리라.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살아있습니까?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현재 터키 지방 근처에 있는 1세기 말 소아시아 지역의 사데라는 교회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사데는 고대 루디아 왕국의 수도였습니다. 화려한 명성과 부를 자랑하는 천혜의 요새 도시였습니다. 쉽게 다른 적들이 공략하기 힘든 그런 땅이었죠. 그래서 그 당시에 그 시대에 그 주변에서 아주 어떤 불가능한 일을 뜻하는 그러한 격언으로 사데의 아크로폴리스, 사데의 도시 점령하기라는 이런 말이 사용될 정도였다고 합니다.
굉장히 오만한, 그리고 또 모든 것을 잘 갖춘 그런 도시였죠. 그런데 이 사데라는 도시가 결국은 그들의 오만함을 하나님께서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에 의해서 처음 꺾이게 하시고, 그리고 나폴레옹의 치세를 거쳐서 로마의 속령이 되게 됩니다. 그 도시에 사데 교회가 있습니다. 사데 교회는 자신들의 도시가 처한 그 형편과 비슷하게 그 사데라는 도시가 그러했듯이 사데 교회 역시 비슷한 영적인 몰락을 맛보고 있었습니다. 오늘 이 사데 교회에 주시는 하나님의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첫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입니다. 우리 편지들을 살펴볼 때에 예수님의 모습이 가장 먼저 등장하죠. 오늘 사데교회에 등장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은 교회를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주권자의 모습입니다. 주님은 자주 이러한 모습으로 나타나셨습니다. 1절 상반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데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모습으로 사데교회에 나타나십니다. 여기 일곱 영은 성령님을 가리키고요. 일곱 별은 그 일곱 교회의 사자들, 지도자들을 가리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고 계신다라는 것은 교회를 붙들고 계시고 통치하고 다스리시는 주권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교회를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교회에 대해서 정확하게 아시고 평가하실 수 있는 분이시죠. 그 모든 내면의 동기까지 다 살피시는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를 다 아시는 주님이십니다. 그 주님께서 오늘 사데교회를 향해서 평가하십니다. 예수님의 평가는 무엇입니까? 두 번째로 예수님의 평가는 그들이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지고 있지만 실상은 죽은 자다라는 평가를 하십니다. 1절 하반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사데라는 이 이름의 뜻이요. 우리가 사데 하니까 죽을 사자인가 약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이 사데라는 이 뜻이 사실은 새로운 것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살았다, 새롭다라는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것처럼 자신들은 스스로 살아있다, 새롭다라고 느끼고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주님의 평가와는 상관없이 겉으로 보기에는 아무 문제가 없어 보이고 오히려 지금으로 말하면 부흥하고 성장하는 교회처럼 보였고 하나님의 복을 받은 성도처럼 보였다는 것이죠. 그들이 가진 이름처럼 그들은 스스로 살았다라는 이름을 가지고 그냥 이름만 가진 게 아니라 스스로 그렇게 자신들은 복받은 교회다라는 인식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교회를 정확하게 아셨던 예수님께서 그들을 향해서 내린 평가는 무엇입니까? 너희가 실상은 죽은 자구나 라고 말씀하십니다. 앞서 2장에 나오는 에베소, 서머나, 버가마, 두아디라 교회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봤는데요. 이 교회들은 그들의 단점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여러 가지 칭찬들을, 좋은 점들을 주님께서는 언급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사데 교회를 향해서만큼은 칭찬이 없습니다. 다른 평가가 없습니다. 사데 교회를 향한 주님의 평가는 무서울 정도로 아주 간략합니다. 내가 살았다 하는 이름을 지금 가지고 있지만 너는 죽은 자구나. 여러분, 죽은 것에 대해서 어떤 칭찬을 할 수 있을까요? 죽은 것에 대해서는 칭찬할 것이 없습니다. 왜 긍휼이 풍성하신 주님께서 사데 교회를 향해서만큼은 칭찬에 인색하셨을까요? 그들이 영적으로 죽어 있는 자였기 때문입니다. 죽어 있는 교회를 앞에 두고 그들이 어떤 행동을 하였든지 그것을 평가하는 일은 무의미하기 때문이죠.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그 영적인 죽음의 자리에서 다시 살아나는 것 외에는 다른 길이 없었던 것입니다. 본문을 보면 사데교회는 다른 소아시아 교회들처럼 어떤 심한 박해나 이단의 심한 공격이 있다 이런 말씀도 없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사데교회는 정말 부흥하는 교회였고 영적인 핍박도 없는 교회.
모든 것이 슬슬 잘 풀리는 그런 교회처럼 보였을 것입니다. 평온한 교회의 모습이죠. 평안하다, 평안하다. 구약 성경에 하나님 보시기에는 죽어가고 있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짓 선지자의 말을 듣고 평안하다, 평안하다 했듯이 그들은 자신들이 처한 상황을 보면서 야, 우리는 복을 받았고 이 평온함을 끝까지 누리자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들이 누리는 평온함은 공동묘지의 평온함이었습니다. 그럼 시험이 없는 곳 어딥니까? 마귀의 유혹이 없는 곳, 공동묘지죠. 죽은 자는 마귀가 유혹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냥 내버려 두면 되죠. 우리가 성도로서 이 땅을 살아가는데 아무런 불편함이 없고, 성도로 살아가는데 아무런 영적인 장애가 없고, 모든 것이 다 평안하고, 성도로서 살아가는 게 정말 이 땅에서 행복하고, 물론 이건 다른 의미입니다. 우리 행복해야죠. 주님 주신 행복이 있어야죠. 이 땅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고, 아무런 신앙적인 그런 갈등도 없고, 부딪히는 것도 없고, 사람을 만나도 어디를 가도 내 믿음 때문에 전혀 불편함이 없다면, 여러분, 이것이 이 평온함이 혹시 사데교회가 가지고 있는 평온함이 아닌가 우리는 잘 묵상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할 수만 있다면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화목해야죠. 하나됨을 이루어야 합니다. 그러나 믿음을 가지고 산다는 것은 주님께서 반드시 믿음에 따른 이런 어려움도 있음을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믿음을 지키고 살아간다는 것이 마냥 넓은 길이 아닌 것이죠. 스스로 살았다라는 이름을 가졌고 남들 보기에도 내가 보기에도 괜찮아 보이는 교회라 생각했지만 중요한 것은 주님의 평가이죠. 주님은 오늘 사데교회를 향해서 너가 실상은 죽었구나 라고 평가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오늘 우리 교회에 찾아오셔서, 그리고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삶 속에 찾아오셔서 주님이 우리를 잘 아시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우리를 평가하신다면 어떻게 평가하실까요? 내가 참 많은 어려움과 환난을 겪고 있지만 실상은 살아있는 자다. 이렇게 평가를 받으면 너무 감사하겠죠. 근데 혹시 이 사데교회의 평가가 오늘 우리에게도 주어진다면 이것은 참 무서운 주님의 평가가 아닐 수 없습니다.
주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미 죽은 자였지만 이 사데교회를 사랑하셨습니다. 주님은 이 사데교회도 사랑하셨어요. 주님이 이렇게 냉혹하게 너희가 이미 죽었다라고 말하는 것은 주님께서 이 교회도 회복을 위한 은혜를 베푸고자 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이런 냉정한 평가조차도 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내버려두죠. 유기하죠. 내버려두죠. 너 죽었어 이렇게 말 안 하고 내버려두죠. 그리고 그들을 살릴 수 있는 처방, 살아날 수 있는 처방을 말씀해 주십니다. 세 번째, 예수님의 권면이 무엇입니까? 죽은 자들을 향한 권면은 다시 살아나는 거죠. 이 회복을 위한 5가지 말씀을 예수님께서 주십니다. 이 5가지 말씀을 이렇게 정리해 보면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밑에 있죠? 시작. 깨어라, 굳게 하라, 생각하라, 지키라, 회개하라. 물론 이것을 이제 순서적으로 다 볼 수도 있지만 서로 순서가 바뀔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말씀하신 순서를 따라서 이렇게 깨어라, 굳게 하라, 생각하라, 지키라, 회개하라. 존 스토트라는 신학자는 이 부분에 예수님께서 주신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 한상욱 지휘자님은 잘 알 텐데 이 회복을 위한 5가지 이 주님의 사랑의 말씀이 스타카토처럼 우리에게 주어졌다라고 이렇게 주해를 하고 있습니다. 스타카토, 스타카토 이렇게 찬양할 때 탁탁 끊어서 짧게 짧게 부르는 거죠. 그래서 강조의 의미도 있지만 생동감 있게 그것을 표현하는 그런 음악적 기법입니다. 마치 그것처럼 짧고 분명하게 생동감 있게 우리를 향한 회복을 위한 5가지 메시지가 우리에게 주어졌다라고 합니다. 그 첫 번째 메시지가 뭡니까? 회복을 위한 5가지 치유의 메시지 중에 첫 번째는 깨어라 하는 겁니다. 깨어라. 설교 중에 잠에서 깨어라 이게 아니라요. 우리 교회는 그래도 주무시는 분들이 많지 않습니다. 간혹 정말 너무 피곤해서 이렇게 잠시 눈을 감고 <laughs> 들으시는 분은 있지만 주무시는 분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전 그렇게 믿고 그냥 눈을 감으셔도 말씀에 감동이 돼서 이렇게 딱 한다고 생각하지 제가 주무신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런 순간 이렇게 제가 흔들리거든요. 말씀을 전하다가. <laughs> 그래서 예. 깨어라. 이건 잠에서 깨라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각성입니다. 영적인 각성.
여러분, 우리가 깨야지 깨야지 한다고 여러분 깨어집니까? 육신의 잠도요, 너무 피곤하면 내 스스로도 못 깨요. 눈을 이렇게 해도 막 그냥 감겨버리잖아요. 그죠? 너무 피곤하면 사람이 몸이 안 좋고 또 피곤하면 또 약 먹고 이렇게 주일에 앉아 있으면요, 막 저도 졸았던 적이 있어요. 많이 그렇습니다. 이거는 육적인 잠이 아니면 영적인 각성이죠. 이건 어떻게 가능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깨워주시는 은혜가 있는 거예요. 영적으로 깨어라 주님께서 명령하고 있지만 내가 너희가 일깨워주는 은혜를 베풀어 주고자 한다. 하나님의 은혜가 누구에게나 이렇게 성도에게 주어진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회복을 맞이할 때에 내 노력으로 회복되는 것 같지만요, 예배 자리에 나오고 말씀을 읽는 자리에 나갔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일깨워 주시는 은혜가 그곳에 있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우리를 만져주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가 있는 거죠. 우리가 할 일은 그 은혜의 한 자락을 그냥 붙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일깨워 주시는 은혜, 영혼을 소생시키시는 은혜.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깨어날 수 있습니까? 사람은 불가능하지만 하나님은 가능하십니다. 하나님은 마른 뼈도, 성령님은 마른 뼈도 군대처럼 일으키시는 분 아닙니까? 우리가 죽게 되었지만, 사데교회가 죽은 자 같지만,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볼 때, 아, 주님, 제가 이 사데교회 아닙니까? 제가 죽은 자 아닙니까? 제가 영적으로 죽은 자와 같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그럴 때 주님이 내가 너를 일깨워 주겠다. 너는 내 은혜를 사모하고 마른 뼈도 살리는 그 주님의 은혜를 너는 사모해라. 그 하나님께서 너의 영혼을 다시 한번 소생시켜 주시도록, 일깨워 주시도록 구해라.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지 않겠느냐 말씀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일깨워 주시는 은혜를 우리는 구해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깨워 주실 때에 우리는 그 은혜를 붙들고 영적인 죽음, 영적인 잠에서 깨어나도록 정신을 차려야 하는 것이죠. 두 번째로 회복을 위한 5가지 치유의 메시지 중에 두 번째는 깨어났다면 굳게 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2절 그 중반에 이렇게 앞에서부터 보면요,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하십니다. 그죠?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주님께서 죽었다라고 했지만 아직 완전한 죽음은 아니라는 거죠. 거의 죽은 자와 같고 다시 그러나 살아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면 살아날 수 있는 존재. 여러분, 이 땅에 우리가 있는 동안에는요, 구원의 때고 회복의 은총이 주어지는 때입니다. 끝이 아니죠. 우리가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주님 다시 오실 때가 되면 끝이 올 겁니다. 그러나 그 끝이 오기 전까지는 구원의 날이요, 회복의 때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날들입니다. 다시 한번 주님의 은혜 앞에 나아가서 죽게 된 내 영혼을 주님께 맡기고 다시 살아날 수 있는 것이죠. 주님께서 우리의 영혼을 일깨워 주실 때에, 그 은혜가 조금씩 들어올 때에 주님은 굳게 하라 하십니다. 여러분, 굳건하게 하라 하고 나서 내 하나님 앞에 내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했다라고 말씀하죠. 이들이 행위를 안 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온전한 행위가 없었던 것이죠. 경건의 모양은 있었지만, 예배는 드렸지만 예배의 능력은 체험하지 못했고, 경건의 모습은 있었지만 경건의 능력은 없었던 것이죠. 기도는 했지만 기도 가운데 주님을 만나지는 못했던 것이죠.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의 생명, 본질적인 것이죠. 여러분, 참 생명, 본질적인 것이 결여될수록요, 외형적인 것에 더 집착하게 됩니다. 내 안에 생명이 없으면 외적으로 우리가 더 많이 치장하려고 해요. 내가 가진 것보다 더 거룩한 것처럼. 교회가 타락할 때 외적으로는요, 누구보다 거룩하고 누구보다 경건한 모습을 유지했습니다. 그런 내적으로는 타락했죠. 주님의 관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너의 그 내적인 모습, 너의 그 중심, 하나님께서 주신 그 생명, 지금 거의 죽게 된 너의 그 내면에 본질적인 그 죽어가는 것을 살려내야 된다. 이것을 붙들고 더 굳게 하라 하십니다. 그 내적인 생명을 다시 부여잡고 그 생명을 살려내는데 온 힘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라 하시는 것이죠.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우리 안에 있는 이 내적인 경건, 외적인 경건보다 내적인 경건을 부여잡고 주님의 은혜를 구하고 나아가라 하십니다. 경건의 능력을 회복하는 은혜를 구해야 하겠습니다. 세 번째 단계는요, 생각하라 하십니다. 그러므로 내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라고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교회를 향하여, 사데교회를 향해서 너희가 처음 복음을 어떻게 받았는지 그때를 생각하라 하십니다. 복음을 받고 그 복음 때문에 감격하고 십자가의 은혜로 은혜가 충만했던 그때를 생각하라 하십니다. 그들이 얼마나 그 복음 때문에 자유를 누렸으며 그 복음 때문에 감격과 감사를 누렸고 그 복음 때문에 영적인 기쁨이 충만했는지 그때를 생각하라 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신앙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신앙은 과거가 더 아름답습니까? 지금이 더 아름답습니까? 지금이 더 아름다운 분들은 참 복된 분들입니다. 지금이 더 아름답지 못한 분들은 그래도 기회가 있습니다. 내일은 또 다른 지금이 올 거거든요. 지금이 더 아름다운 존재가 돼야 됩니다. 그러면 왜 주님께서는 과거의 그 모습을 생각하라 하실까요? 지금 죽어 있기 때문에 과거에 아름다웠던 그들의 믿음을 생각하라고 하시죠. 근데 왜 이렇게 생각하라고 할까요? 오늘 주보에 보면요, 제가 요즘 이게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셨던 그 감동을 중에 하나를 이렇게 칼럼을 쓰는데 가장 좋은 때라는 칼럼을 썼습니다. 나중에 한번 읽어보시면, 안 읽어보셨던 분들도 읽어보시면 오늘 설교와 연관성이 좀 있을 겁니다. 주님께서 왜 이렇게 성도의 과거, 좋았던 때, 은혜로웠던 그때를 생각하게 하실까요? 성도의 영적 과거를 생각해서 여러분 추억팔이 하라고 주셨을까요? 아, 그때가 좋았지. 그때가 제일 좋았어. 이렇게 그냥 생각하면서 과거를 회상하면서 아, 좋은 시절 그냥 떠올려 보라고 하셨을까요? 아니죠. 그때 너가 누렸던 그 영적인 감격이 지금 어디 있느냐? 그때 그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뜨거운 사랑, 뜨거운 믿음, 지금 너가 회복해야 함을 주님께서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생각하라 하시는 거죠. 지금 주님과 영적인 풍성한 교제를 누리도록 하기 위해서 그때를 생각하라 하시는 겁니다. 영적인 유산들을 지금 내 자랑으로 삼아서 내가 이만큼 이루었었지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때의 순수한 감격과 감사, 그것을 지금 회복해서 지금 하나님 앞에서 깨어있는 삶을 살아가라고 그때를 생각하라 라고 하시는 것이죠. 네 번째는 생각했다면 이제는 지키라. 다시 말하면 보존하라, 빼앗기지 마라, 지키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였던 그 순수한 은혜, 감격, 감사의 시간을 생각하고 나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그 순수한 믿음과 은혜를 지켜내는 것입니다. 잃어버리지 않는 것입니다. 여기 지킨다는 것은 준수하다, 행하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지켜내다, 빼앗기지 않다, 보존하다, 간직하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내가 그것을 지키고 행하고 복음을 지키고 준수하는 것, 우리에게 주신 이 생명의 복음을 꼭 붙드는 것, 이것이 우리가 마지막 때에 해야 될 일입니다.
우리 안에 죽어가는 영적인 불씨를 되살리려면 어떻게 합니까? 복음 앞에 나아가야 하겠죠. 매일매일 십자가 앞에 나아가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 은혜에 계속해서 사로잡힌 매일매일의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회개하라 말씀을 주십니다. 이 회개하라는 말씀은 앞에 첫 번째에서 네 번째 말씀을 다 포괄하는, 그러면서 마지막에 주시는 명령입니다. 회개가 무엇입니까? 단순히 잘못했다고 울고 불고 통곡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깨워 주시는, 회개하게 하시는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실 때에 그 은혜를 부여잡고 그 은혜를 굳게 붙잡고 내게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그 복음의 은혜를 다시 한번 생각하고 그 복음을 믿음으로 지키고 말씀을 행하는 자리로 구체적으로 나아가는 이런 삶의 변화를 회개라고 하는 것이죠. 이러한 참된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주님은 다섯 가지 명령, 깨어라, 굳게 하라, 생각하라, 지키라, 회개하라, 우리에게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약속의 말씀이 주어집니다. 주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은 이기는 자에게 흰 옷을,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혀주시고 그 이름을 생명책에 기록해 주시고 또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천사들 앞에서 그 이름을 시인하겠다, 인정하겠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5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이기는 자, 실상이 살아있는 자, 또 하나님의 은혜로 죽게 된 것을 다시 한번 일깨워 굳게 하고 생각하고 지켜 회개에 이른 다시 살아난 자들, 이런 믿음의 승리자들에게 주님은 흰 옷을 마지막에 입혀 주실 것이다. 이 흰 옷은 그리스도의 옷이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의의 옷입니다. 생명의 옷이죠. 이 흰 옷을 입고 주님과 함께 영원토록 살 것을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이기는 자에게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리라. 한번 기록한 그 이름을 누구도 지울 수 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마지막으로 그 이름을 하나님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이 백성은, 이 사람은 하나님 나의 핏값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앞에서 시인하시겠다는 것이죠. 믿음의 승리자에게 주님은 천국의 시민권을 주시고 영원한 생명과 영광을 예비해 주신다 약속하십니다. 오늘 사데교회를 향한 주님의 말씀은 참으로 우리가 엄중하게 또 들어야 되는 말씀입니다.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도 동일한 질문을 던지게 하죠. 혹시 사데교회의 모습이 오늘 우리에게는 없는지, 과연 나는 하나님 보시기에 살아있는 성도인지, 주님 보시는 나의 실상은 어떠한지, 주님께서 오늘 우리의 연약함을, 우리의 거의 죽어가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하셨다면 그것도 은혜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시고 소생시키시고 또 생명을 주시고자 하시는 은혜의 출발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를 의지하여 다시 한번 우리의 내적인 생명을 일깨우고 굳게 하고 그 은혜의 복음을 다시 생각하고 잘 지켜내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 하나님 앞에 살았다 인정받는 믿음의 승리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주님이 주시는 흰 옷을 입고 생명책에 기록되며 또 주님께서 그 이름을 시인하시는 참 생명을 가진 자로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